둘이 사귀는 거 개티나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사귀죠? <laughs> 와 이거야? 이게 맞아? <laughs> 그럼 나 지금 손 잡는 거에다, 나 거야 나나뽀하는 거야! 전 슬레이트 소리 지르면서 요 으악! <laughs> 이렇게 해요 슬레이트 어차피 그 사운드 파 아니 너 공연.. 공연, 공연, 공연 이름 얘기하는 줄 아, <laughs> 아, 아, <이거> 있죠. <laughs> 혼자 보르 지금? 잘했는잘 모르는, <잘 웃음> 모르는 척한 거지. 잘했죠? <laughs> 아 공연 어, 너무 잘. 저희 잘다 보러 갔었거든요. 맞아요. 진짜 재밌었어요. 아, 진짜 진짜어 진짜. 저, 저, 저 연주랑 팔에 알게 됐어. 아, 누나들이 맨 뒤에서 관객속맨 뒤에서 저기 응원해주고 있는데 무대에서 보이더라고. 그래서 긴장이 좀 풀렸어. 나 그날 음. 이제 너가 질문 받는 날 있잖아. 막 전현주, 임유진 이거 한 날. 음. 그거 너가 임유진 음. 골랐잖아. 그거 하자마자 팬한테 DM 왔다니까. 뭐라고? 둘이 사귀는 거 개티 나. 음. 아 진짜? 진짜 <laughs> 사귀죠? 아, 뭐. 근데 근데 실제로 저희 회사 막내 PD가 물어보긴 했어. 둘이 사귀는 거. 내 거구나. 친구들도 다 물어봤어. <laughs> 그래서 대답을 해. 그니까. 원래 그런 거 결말은 이제 회사 퇴사할 때 알려주고 떠나는 거 어, 원래 열린 결말로 어, 살아야 음. 돼요. 음. 어, 이젠 나도 헷갈리네? <laughs> 그래서 오늘 주제는 뭔가요? 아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네 근데 제 친구가 한 번도 사귀어본 적이 없고 무것도못 해봤어요. 음. 스킨도, 뽀뽀도, 네, 뽀뽀도 안 해봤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 궁금해요. 사회에서 막 그런 거 물어보잖아요. 옷을 뭐 어땠냐 하면 보통 부정적인 반응이 많잖아요, 선들이 음. 실제로 그런가? 지금 주변에 그런 친구들두명 있어가지고 걔네들한테 말해봤어요. 너는 연애가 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럼 또 아니래. 그렇게 해서 실제로 소개를 시켜줘도 봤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둘이 그래서? 연락도 잘 하고 그랬는데 음. 남자애가 걔 앞에만 서면 렇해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성격이. 좋아서 딱딱이요? 음. 바로 서야 음. 그렇게 앞에나 어려워서. 어. 어려워서. 어. 어려워서. 음. 여자를 음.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친구로선 잘 돼. 음. 근데 좋아하면 사람이야? 어, 좋아지는 순간 뭔가 그때. 그렇게... 근데 그런 남성분들 되게 많지 않아요? 근데 그런... 저도 그래요. 좋아하는 사람한테 음. 되게 바보처럼 돼보거든 어. 그러니까 음. 대화를 뭔가 두 사람 간의 교류가 더 이어질 수 있는 애정이 음. 솟아날 수 있는 대화를 전혀 못 하고 음. 다른 대화만 계속해. 연결이 안 돼요. 사람. 음. 진전이 없구나 어, 포감의 표현을 절대 네. 못하는 그런 사람은 보통 좀 적극적인 여자를 만드 맞아요 근데 못 그, 만나면은 못살 계속 되는 거 맞아 한 명이 적극적이라 돼 어, 그래서 응, 응, 네. 그리고 맞아. 적극적이시, 적극적이시지 않으신 분이 네. 적극적인 척 하면 좀 어색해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안 해본 맞아요. 사람이 하면 티나고 그런 게 있어서 적극적인 사람을 만나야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표현할 때도 상대방이 귀여워 보 때가 어려워하는 게 보이는데 진심이 느껴지니까 그때 귀여워하는 맞아, 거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건 없어요. 모쏠에 대한 약간 편견 같은 거. 어? 이분은 왜 모쏠이지? 하면서 들은 생각이 있을 수 있죠. 어, 특히 유진씨가 퍼스트 패티시가 있잖아요. 네, 저 퍼스트 패티시 있었는데 없었어요. <laughs> 왜요? <laughs> 이유가 있어요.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원래 좀 순수한 사람을 좀 좋아했는데 이게 헤어지면 내가 이제 여태까지 이 사람한테 나한테 뭐 이렇게 표현을 해봐, 뭐 이렇게 해봐고다 가르쳐줬는데 떠나 보내고 다음 사람을 위한 거쳐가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포스트 패티스가 그때만 짜릿하지 나한테는 안 좋구나라는 음. 생각이 들었어요. 어 맞아요. 네. 그럼 이제는 완전 경험 좀, 많고 어. 그냥 알아서 다 잘해주는 그런 사람이. 센스가 없다 하더라고 어, 센스 있는 음. 사람도 중요한데 그 진짜 중요해 근데 모쏠이어도 음. 그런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또 있잖아요 그죠 그것도 그런 그런 것도 있어요 사람 간의 센스 자체가 네, 센스 맞아요 맞아요 가지고 있는 사람들 완전 공감. 어. 또 이건 같아 못소린데 뭔가 정말 자기가 뭔가 바빠서 다른 거에 신경 쓸 시간이 없어서 못소린 사람들은 음. 그런 센스가 상대적으로 좀 없는 경우가 많고 못소리여도 막 연애에 관심 이 많고 예를 들어서 솔직히 드라마만 봐도 대충 알잖아요. 음. 그런 것만 관심이 좀 있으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센스가 있어. 알건다 알아. 아니, 연애 자기의 어. 의지야. 의지가 맞아. 없는데 못소린 경우는 진짜 센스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노력을 안 하려고 하니까. 번째 연애가 다들 언제예요? 모쏠이 모쏠 해지될 때가 있을거 아니야? 응. 전 중학교 3학년. 나 중학교 1학년. 뭐 초등학교 때 사귄 것도 살 그니까? 거야? 저 초등학교 때요 초등학교? 초등학교? 네, 네. 근데 저 초등학교. 전 학생 때안사었어요아 진짜요? 네, 성인 되고 나서 사겼어요. 학생 때 사겼을 때 되게 자연스럽게 사겼던 걸로 기억하는데, 응. 그냥 자연스럽게 좋아하니까 자주 만나고, 저는 좋아하면 되게 자주 만나라 그러거든요. 응. 어차피 학교 가면 자주 만나니까. 잘만치. 음. 응. 완전 잘만치. 응. 근데 왜 어차피 성인 됐어요? 보통 우리들은 나 고등학교, 중학교 나, 응. 예. 근데 그때는 진짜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이성에 대한, 아니, 대한... 아니 이성에 대한 관심이 있어. 뭐 당연히 연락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모순도 어. 타고 이런데 그냥 내가 이 사람을 굳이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아난다 어. 차인 데 학창 시절에. 응. 가까이 좋아하면 다까이아 진짜로? 고백해서 차인 적은 없는데 고백하기 응. 전에 이제 연락으로 눈치 주서 까더라구요. 응. 그래서 맨날 울었지. 영동이는 오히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이렇게 막못 감칠 거. 어. 오, 응. 진짜 어 뭐, 진짜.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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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습을 못 보일. 리플 응. 영상으로 확인하라. 그래. <laughs> <laughs> 저 <저희는> 얼굴. <laughs> 제가 원래 이러니까 이 영상 보고 참고해주시고 아, 그쪽 앞에서는 부끄러워서 말 못하는 거같아 <laughs> 어, <일단. 웃음> 그렇게 말하는 거 자체가 더 나을 수도있어요 <laughs> 아니면, <웃음> 아니면 약간, 베스트 영상은 네가 일단 마음속으로 는 뽑아봐 스크를쳐다하서 아, <laughs> 아, 네. 네. <laughs> 아 바로 보내 그냥 음, 이거 보세요 제본 모습이에요 좋다 정리가 쉽네 <laughs> <그냥> 포트폴리오 보내주시고 <보내듯이 웃음> 음. <laughs> 그러면은 여러분들 같이 궁금한 게 있는데 모쏠이었다가 사겠잖아요 음. 스킨치 진도 어떻게 뺐어요짠 <laughs> 여자친구랑 나 음. 손도 잡고 싶었는데 음. 나 손도 못 잡겠는 거야 음. 그 첫번째 여자친구랑 손도 못 잡았어? 좋아요. 어? 어. 진짜? 나도 나도 뭔데? 첫뽀뽀가 언제야? 나 것도 중사. 중사? 나도 중사. 어, 뽀뽀했? 안 했나? 난 뽀뽀 중사. 어, 안 했던 거 같아, 뽀뽀. 기억이 안 나. 10분 전에 전? 야, 이름은 기억나요? 이천이 먼저 검? 아, 메모리가 너무 날갔는데? 중삼이었던 거 같은데. 도대체 나도... <laughs> 3년도. 2003년도... 분도를 <laughs> 모르겠는데. 진짜 그때 사람이 살았어? 중삼, 중삼, 중삼. 너무 상해 응. 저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정확히 아, 저, 저. 기억이 안 나요 첫 손을 잡을 때도 그렇고 첫뽑뽀를할 때도 그렇고 심장이 엄청 쿵쾅쿵쾅 거리면서 일단 둘다 원한다는 분위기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아, 속으로 와 이거야? 이게 맞아? <laughs> 그럼 나 지금 손 잡는 거다나뽑뽀하는 거야! 나. 나 거야! <laughs> 그렇게 하면서 있었어 진짜 <웃음> 속에서 속에서? <웃음> 어 음. 아, 진짜 그랬어 와나 나 진짜 뽀뽀를 보는 거야 <laughs> 진짜 그랬어 아 나도 근데 저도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지, 그때 진짜 완전 처음인 거니까 음. 심장 소리가 거의 들려 어, 해도 되나? 어, 맞아 어, 맞아, 어, 맞아. 해, 해도 되나? 하고 싶다 하고 싶다 <laughs> 응. 했다 했다 어. 종, 머릿속에서 한번 시작하니까 어. 또 해도 되나? 그래서 또 했어 그때부터 이제 자연스럽게 됐죠 음. 뽀뽀 처음 치면 뽀뽀 졸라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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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정확히 입소했다 했어요. 음. 그 전에 보러 다 만했고 음. 그때 어떻게 했냐면 시내 버스 타고 이제 내려야 되기 전에 음. 뽀뽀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머리 속야서 뽀뽀. 지금 다행이다 생각했는데 안 해봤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손잡고 이제 걔가 내리려고 한한 정거장 전에 눈 보고 뽀뽀 해도 돼 이렇게 물어봤어. 뽀뽀 그때가 이렇게가 아갑자서 갔어. 그래서 아니, 안 했어. 뽀뽀 못했어 근데... 그때. 아, 물어봤 물어봤었던 어. 것 같아 나도. 어, 어, 나 지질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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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어봤었어. 그러니까 뽀 뽀뽀해도 돼. 물어봤어. 이렇게 모르는 사람 어때요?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응. 일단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응, 맞아 응. 귀여난못 믿었어 그냥 키스는요 그러면 키스는 하면은 뭔 너무 야해 야해 <laughs> 너무 늑 <늦고> 맞았어 너무 너무 야했어 귀여워 또빨개 아니 아니 우리 빨간데 귀스는 상상했어요 귀 아, 빨간데? 귀 빨아도 돼 빨아도 돼 빨아도 돼이 아니야 어때 이렇게 아무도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들 귀여워 나 귀여운데? 싫어요. 좀 리드해주는 사람이 좋아하는구나. 아 그냥 뭐 경험이 너무 많은 것도 좀 그러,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예 없는 거는 음. 별로 안 좋은 음. 것 같아요. 난그게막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센스가 있는 사람이면 내가 이제 하나를 했을 때 알아서 이제 배워가면서 나랑 잘 맞아가는 게 보기가 좋아. 그 센스 있는 사람은 처음에도 처음이 티가 안 나지. 상방이또 음. 이렇게 받아들여 주면 아, 좋은데. 아, 아, 아. 얘한테 배야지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만나면 좋은데 이런 애들도 있어. 뭐 응. 내가 이제 몇 번은 경험이 있고 얘는 아예 처음이야. 응. 뽀뽀든 뭐든 했어. 응. 하고 나서 응. 전에 누구랑 했었냐, 몇 아, 번째냐, 아, 막 그, 이런 거 물어보는 어. 사람. 어때요? 어, 그건, 어, 그건 좀안 돼. 몇 번째냐 물어보는 거 어때요? 그거좀 깨지. 너한테만큼은 처음이야. 아, <laughs> 게, 괜히 키스 잘한다고 속상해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너무 어렇게 능숙해? 어. 어. 오 그런 어. 사람이. 근데 그건 어렸을 때 얘기 아닌가요? 오히려 한 살. 할때왜 이렇게 잘해 이런 거 오빠들 만나면은 그냥 괜히 막 기죽어가지고 음. 지금은 별로 그런 사람도 없잖아 왜냐면 나 내가 어릴 때 그랬거든 아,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소리 들었었어요 응. 아, 그걸 들었다고? 난 내가 해도 었는데 네, 그때는 기분이 좋더라, 음. 근데. 아니, 그 그러니까 못하는 것 보다 는 잘하는 게 나으니까, 보통. 음. 저는 항상, 이렇게 만약에 못소리라고 하면은, 그 못소리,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왜 못소리였는지 원인을 좀 파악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너무 일하느라 바빠서 진짜 만날 시간이 없었다거나, 아니면 이 사람 이 계속 노력을 했었는데, 뭐안 됐고, So 이렇게 하면은 왜 그랬을까 다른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것 같아요. 뭐 진짜 그냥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이유가 있으면 내가 처음이라도 무뭐 상관 없지. 그러니까 이게 모쏠들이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자기 삶에 익숙해져서 연애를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연애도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건데 연애는 부가적인 걸로 치부해 버리면 그때부터 좀 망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모쏠이신 분들은 연애를 하실 때 아니면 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노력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 좀될것 같아요. 어, 굉장히 사는 건데. <laughs> 아, 이 친구는 이거구는이친는이친구이왜구겠어요구는번 친구는 고사는 건데 사는하려고는이친구이님또 오셨네 본능에 따라는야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는거아닐는 싶어요 는장님 여기 아니야 는이 친구는 이친구 저 진짜 아, 그런, 아, 그런 이유로 산다고 생각해요. 저도. 사랑을 주고받는 건 진짜 중요한 요소라고 생맞아요 행복한 행복, 일이 있을 때 혼자서 행복한 것도 좋지만 나눌 사람이 있다면 행복을 응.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더 응. 행복해져요. 날씨 좋으면 이제 그 사람 생각나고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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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먹으면 맞아. 같이 와야지 같이 먹어야지 어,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일할 때도 동기부여 돼서 그냥 맞아. 같이 일하는 게 아니어도 일더 열심히 해야죠. 연애가 진짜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삶에 좋은 영향을 불어 일으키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빨리 한면반갑습 좋다고 생각해요. 연애를 무조건. 음. 그치 그치. 일곱 살부터. 어? 네. 로 짠하면서. 네 짠하면서. 우리 오늘 사귀는 거다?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거죠. 아 근데 진짜 한번한번 한번 하면 할수록 배우는 게 많아가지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너무 가볍게 많이 만나는 건 아니고 그래도 이제 진심을 나누는 게 단계가 발전되는 어, 건 진짜 좋은 거요 그것이 다 즐거움인데. 그 즐거움을 버리려고 하는 게좀 너무 아쉽다고 생각했어요. 음. 연애하면서 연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사람한테 배우는 게 많이 생겨가지고 음. 연애 자체가 좀 사람 성장하는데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다음 못해 솔로이신 분들은 조금 부끄러움을 버리시고 음. 부담감을 버리시고 표현하는 노력을 하면좀 쉬워질 거예요. 진짜 마음을 열면 다해결되는것 네. 같아요. 연애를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맞아요. 여러분들의 첫 연애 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 오. 팁을 우리도 좀 배웁시다 아 그니까 아니면은 배웁시다. 혹시 그런 분들 계신지 응. 20대 중반이나 후반쯤에 첫 연애를 해봤다 그런 분들의 팁 들려줘요 여러분의 사랑이야기 아아 그래서 1다하 1은 3이죠 1 다하기 1은 3분인데 1 다하기 1은 귀요미 아니야? 1다기 1은 귀요미인데 너무 귀여워 당신의 귀요미에요? <laughs> <laughs> 야 지금이야 연막이야 지금 <웃음> <웃음> 엄마, 단독자니. <laughs> <laughs> 좀... 근데 이쯤 되면 진짜 시청자분들도 너무 헷갈릴 것 같아. 그래, <laughs> 진짜 사기 는어잖아 나도, 나도 헷갈려 이제. 사기였던지. <laughs> <상이라 뭐지? 웃음> 진짜. 저 <laughs> 하는 거 봐. 응?